네, 양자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초월입니다. 자, 여러분들 팔월달 잘 지내고 계신가요? 혹은 잘 지내셨나요? 음, 여러분들 첫 번째로 별자리에서 여러분들을 올립니다. 구월달 운세예요. 우리 양자리 분들은요, 굉장히 열정적이고 남들이 봐도 굉장히 이 집념도 강하고 하는 일에 있어서 그 투쟁심, 경쟁심, 어, 이런 것들도 굉장한 분들이에요. 우리 양자리 분들은 구월달에 어, 이 가을 무르익을 때 어떤 일이 있을까요? 일단 보이는 게 저는 이 금성이 중심에 있다. 자, 애정사가 생길 수 있고 또한 이 아름답게 보일 일이 있고 그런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 상당히 좋다라는 거죠. 어, 애정사가 생길 수도 있으며 또 결혼, 또 이성 친구 이런 데에 있어서 관계성이 괜찮아진다라는 겁니다. 자, 문이라는 카드도 나타났는데요. 이것은요, 뭔가 내가 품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 만날 수도 있다라는 거고요. 또 내가 같이 있으면 편한 사람 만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꼭 애정사에서 뿐만이 아니라 같은 회사에서 음, 직원들과 그리고 윗사람들과 관계성이 좋아진다. 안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아진다라는 것이 이 섹스타일 관계인데요. 이것을 육십 도 관계라고 얘기합니다. 점성술에서는요. 어, 서로 도움을 주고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어, 이것은 귀인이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어머니 그리고 아버지와 함께 뭔가 추진할 수 있다. 자, 사업을 같이 가족 사업을 하신다. 이런 분들은요, 새로운 곳에 투자할 수 있다라는 것도 나타나고요. 아버지께서 혹은 여러분들의 배우자가, 음, 배우자가 어떤 새로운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좋은 일이 있겠다라는 거예요. 자, 카드를 이렇게 임의로 뽑아봤을 때 굉장히 저는 놀랬어요. 너무 좋은 일들이 많겠다라는 거예요. 음, King of Pentacle 카드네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자산 지킬 수 있고 늘어날 수 있다라는 거. 새롭게 투자하는데 재미가 들린다라는 거죠. 자, 부동산, 부동산에서의 매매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고 그 가격이 상승한다라는 겁니다. 자, 유니버스 카드인데요. 이것은 뭔가 하나 이룬다라는 겁니다. 심판을 받는다. 우리 구직, 취직하시는 분들, 음, 새롭게 일을 시작하시면서 어, 여기서 보람을 느낀다라는 거고, 또 이직을 꿈꾸셨던 분들은 괜찮다. 구하우스 해외 쪽으로 발령이 날 수도 있는 거고요. 또 집에서 재택근무를 하시고 음, 우리 직접 회사를 운영하시는 분들은요, 이 해외에서 여러분들의 상품을 사갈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이 해외 구독자가 늘어난다라는 것들, 이런 것들이 나타납니다. 자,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시더라도 한 가지를 더 배워가지고 조금 더 내가 이 실생활에 쓰는 것들을 잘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가족 중에서 어떤 뭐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또 수능 공부한다. 음, 이런 분들 어느 정도 이제 그 성적을 올려가지고 내가 어느 대학에 갈지 그것들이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구월 달에 음, 나타나네요. 자, 이 번 하우스가 그래요. 이 King of Pentacle이랑 비슷한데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이 자산이 늘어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 실질적인 일들, 이 moon, 달 카드는요, 그렇습니다. 태양은 그냥 넓게 비추고 좀 뭉뚱그려서 설명을 할 수 있는데, 이 moon이라는 것은, 달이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나한테 도움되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떤 씨이오다, 대표다, 내가 직원을 뽑는데 이제는 제대로 된 직원을 뽑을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내가 구직을 하려고 어떤 사이트에다가 나의 서류를 좀 올렸다. 이런 것들을 봐줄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거고, 누구누구 소개로 일을 해야 된다, 이제. 그러면 이제 전화가 온다라는 겁니다. 음, 섹스타일 관계, 이 애정사에서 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기회가 있다. 기회를 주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꿈꿔왔던 그 승진수, 이직도 되는 겁니다. 뭔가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와서 그것들을 이제 이룬다라는 겁니다. 좀 윗사람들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는 기운도 있는 거죠. 여러분 여기 보면은 이 토성이라는 기운이 있습니다. 좀 윗사람 그리고 부동산 이런 데에 대한 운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 여기 노스 노드라는 것이 있는데 운명적인 일을 이제는 시작할 수 있다. 일이 재밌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자, 예술하시는 분들 보시면 이 데빌 카드가 나타났습니다. 데빌 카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천부적 재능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 나의 이 창작 창작물이 사, 어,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진다라는 것도 있고, 내가 뭘 하고 싶었던 일들 이런 것들을 이제 꾸준히 할 수 있게끔 되는 기회가 생기는 구월달이 된다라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굉장히 좋다라는 거 나타나요. 사 번 하우스는 가정에서의 그 평, 안, 안녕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여러분들의 이 배우자가 확장하는 이 사업에서 좋은 일이 있을 수 있겠다는 겁니다. 자, 금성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에게는 이 길성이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조금 막 어쩔 때는 굉장히 투쟁심이 너무 강해가지고 사람들에게 좀 주목은 받는데 어떤 시기 질투를 받는 경우도 있어요. 대인관계에서도 안 좋았던 그런 것들이 좀 사라지고요. 또 이렇게 King of Pentacle이라는 건 내가 반드시 받아야 할 돈은 받을 수 있겠다라는 그런 운이 나타나네요. 스포츠, 예술, 뷰티 사업하시는 분들 좋고요. 부동산 중개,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몸으로 하는 뭐 발레를 하신다, 피트니스 강사다, 요가 강사다 이런 분들에게 더욱더 좋죠. 공부하기도 상당히 좋은 한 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타로, 명리, 점성학 공부하시는 분들 상당히 좋습니다. 이 Moon이라는 카드가 그렇습니다. 음적인 기운을 가지고 내가 사람들에게 그것을 풀어내고 상담하고 활인업하고 유튜브하고 이런 분들은 새로운 그런 어, 컨텐츠를 또 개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 광고주가 여러분들에게 붙는다라는 그런 이 번 하우스 돈 카드도 나타났잖아요. 자, 그러면은 디테일 카드 한 장만 더 볼게요. 어떤 또 좋은 운이 있을지 한 장만 더 보고 이것이 조언 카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조언 카드요. 자, Two of Staves 카드. 뭔가 하나를 이루었으면 또 다른 꿈을 가지고 서서히 차근차근히 해나가라 라는 것도 되는 거고요. 또한 부동산에서의 매매 이런 것들이 이루어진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사인해도 된다라는 거고, 또 윗사람들에게 자문을 많이 구해도 된다라는 거고요. 배우자나 여러분들의 어머니 아버지와 상의할 일이 있다. 혹은 자식분들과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대체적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 양자리 분들 행복한 구월 보내시고요. 네, 건강하고 여러분들 잘 될 수 있도록 제가 기원드립니다.